마시고 또 우리가 또 굿네이버스와 함께 또 사랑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네.
여러분 굿즈도 사시고 사랑까지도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액 기부예요.
네, 전액 기부가 되니까.
전액 기부.
네.
맞습니다.
자, 오늘 발렌타인데이를 맞아서 고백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달콤하고 초콜릿처럼 달달한 고백을 함께 해봤는데요. 온라인 팬미팅 고백 벌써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아우.
각자 한마디씩 좀 들어볼게요. 희재 씨, 팬분들 정말 많이 들어오셨거든요.
네. 아, 근데 너무 재밌고 즐거웠어요. 뭔가 되게 설레면서 설레는 마음으로 팬분들을 만날 생각에 하루하루 열심히 준비했는데 오늘 이 시간이 멤버들과 함께해서 더 뜻깊은 것 같고 뭔가 하루빨리 상황이 좋아져서 오늘은 온라인 팬미팅이지만 다음 기회에는 꼭 여러분들과 직접 대면해서 뭔가 이벤트도 하고 이런 게임도 하는 게 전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다양한 이벤트로 여러분들을 가까이서 뵐 수 있는 날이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날까지 꼭 건강하시고요. 하루빨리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민호 씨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처음이라는 건 늘 설레이는 것 같습니다. 저희도 오늘 팬미팅이 처음이었고 또 지금 이제 방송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처음이셨을 텐데 그 처음의 기억 오래오래 간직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직접 만나뵈서 하는 미팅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동헌 군.
네. 오늘 이렇게 형들이랑 다 같이 이렇게 온라인 팬미팅을 하면서 진짜 이런 팬미팅이 이제 이런 이벤트가 다음에도 한 번 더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 이제 정말로 앞으로 이런 이벤트가 많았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우주총동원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앞으로 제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윙크 한번 해달라는 댓글이 올라왔거든요. 정동원 군. 네, 어우, 달콤해.
너무 귀여워.
찬원 군.
네, 저 역시 일생의 첫 팬미팅이었는데요. 온라인으로 진행된 팬미팅, 뭐 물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직접 얼굴을 뵙지 못해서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오프라인 팬미팅보다 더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었다는 데 좀 의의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여하실 수 있는 분의 제한이 없었으니까요. 저희 찬스 여러분들 제 인생의 찬스가 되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모습만 항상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동헌 군 옆에 있는 우리 또 찬원 군도 윙크 해달라고 들어왔거든요. 미안합니다.
오, 예. 자, 우리 영탁 씨.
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같은 마음이고 내 사람들 그리고 또 우리 멤버들, 팬분들, 저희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이 건강하시고 저희가 오래오래 잘 함께 걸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프지 마시고요. 저희 또 곧 만나시죠. 감사합니다.
네.
엄지 앞으로 빼면서 윙크 동시에 해달라는 게 올라왔거든요.
<laughs>
예. 아, 야, 컨텐츠가 많아요.
아,
예. 자, 우리 영훈 군도 오늘 뭐 다양한 모습 많이 보여줬잖아요.
네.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정말 앞서 말씀해 주신 것과 정말 다 이하 동문이고요. 탑식스를 사랑해 주시는 모든 팬 여러분들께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오늘 여기 들어와 주신 여러분들 정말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직접 만나 뵙고 손잡고 이야기하는 그날까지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건행!
네, 아, 지금 고백 많은 팬분들이 가지 마라, 밤새도록 하면 안 되냐, 덕분에 너무 행복한 밤이었다 아쉬워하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자, 팬미팅의 풀 버전 또 뒷이야기까지 2월 24일 뽕숭아학당 방송에서 확인해 주시고 다음 팬미팅 더 멋지게 준비해서 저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그렇죠.
우리 탑식스 멤버들이 또 팬들을 위한 선물을 또 준비했다고 하니까요.
네.
끝까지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여기서 또 인사를 드려야죠. 예, 인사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자, 그리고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영상 편지까지 남아 있으니까 끝까지 기다려 주십시오.
오! 그러면 한 분 한 분 저쪽에 카메라 있잖아요.
네네네.
저쪽으로 걸어가면서 따뜻하게 안아주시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네.
이쪽으로 쭉 걸어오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저부터 갈게요.
네.
<laughs>
<laughs>
어! <laughs> 어머어머, 힘이 드세요. 함께 만나보시죠.